자, 이번 시간에는 화학 반응에서의 양적 관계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름이 조금 어렵죠. 이게 뭐 하는 내용이냐면 어, 이 오른쪽에 문제를 보, 한번 볼게요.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수소기체 사 점 사팔 리터가 충분한 양의 산소기체와 모두 반응해서 수증기를 생성한다면 이때 반응한 어, 산소기체의 부피는 얼마일까? 이런 걸 어, 양적 관계라고 해요. 무슨 말이냐? 수소기체를 이만큼 어, 사용하는데 그때 산소기체는 얼만큼 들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물질에 대한 양이 주어져 있을 때 다른 물질은 뭐 어떻게 얼마만큼 필요한지 또 얼마나 생성되는지 이러한 관계들을 양적 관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양적 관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화학 반응식을 먼저 만들어 봐야 되겠는데요. 자, 지난 시간에 어, 요 부분을 했습니다. 자, 복습하는 겸 해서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일단 수소랑 산소랑 반응하고 있죠. 반응물은 수소, 산소입니다. 자, 에이치 투와 오 투예요. 근데 얘네들은 다 기체예요, 기체. 기체, 기체. 반응물이니까 어, 더하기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만들어지는 것이, 생성되는 것이 수증기입니다. 수증기. 자, 화살표는 한 개짜리 화살표를 써야 된다고 했고요. 수증기, 에이치 투 오 수증기니까 기체다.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계수를 맞춰봐야 되겠는데요. 자, 산소 오 투, 오가 두 개다. 그러면 에이치 투 오에서 O 하나니까 얘가 두 개만큼 필요하겠네요. 자, 그러면 H가 두 개의 두 배. 그러니까 총 H가 네 개죠. 그러니까 에이치 투가 두 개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반응 계수비는 이 대 일 대 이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지금 수소가 사 점 사팔 리터가 있답니다. 자, 수소가 사 점 사팔 리터. 자, 요거는 영 도씨 일 기압인 상황인데요. 자, 그러면 이제 얘가 몇 몰인지를 알아봅시다. 몇 몰입니까? 일 몰이면 이십이 점 사 리터니까 사 점 사팔 리터면 몇 몰이냐? 를 가지고 자, 나누기 이십이 점 사 리터 per 몰 이렇게 써볼게요. 자, 몰당 이십이 점 사 리터니까 요걸로 나눠주게 되면 몇 몰인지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눠주면 영 점 이 몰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어, 수소기체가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사 점 사팔 리터를 차지하고 있다면 그 안에 들어있는 수소의 양은 영 점 이 몰이다. 이렇게 알 수 있죠. 그리고 어, 여기에서 계수비가 이 대 일 대 이였는데 이 반응 계수비는 반응하는 몰비와 같죠. 자, 반응 몰비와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반응 몰비가 이 대 일 대 이다. 이 대 일 대 이다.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누구 여기서 알고 싶은 것은 산소의 부피를 알고 싶어 하는 거죠. 자, 수소의 부피, 수소와 산소 사이, 아니, 산소가 여기 있네요. 산소 사이의 관계를 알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수소와 산소의 반응 계수비는 이 대 일이다. 이 대 일. 그래서 수소가 영 점 이 몰이면 산소는 얼마나 필요하냐? 영 점 일 몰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이때 산소의 부피는 얼만가? 영 도씨 일 기압에서. 그러면 곱하기 이십이 점 사 리터 per 몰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점 이사 리터가 필요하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소와 산소와의 이런 양적 관계를 화학 반응식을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밑에 얘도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테인 삼십이 그램이 완전 연소한답니다. 자, 연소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었는데 연소할 때 필요한 기체가 있었죠? 연소할 때는 산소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완전 연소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완전 연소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 완전 연소는 생성물이, 생성물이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물, 이거는 기체든 뭐 액체든 상관이 없어요. 수증기가 나오든 물이 나오든 요렇게 만들어지는 것, 이것만 생성되는 것을 완전 연소라고 하고, 그럼 뭐가 생성되면 안 되는 거냐? 일산화탄소 같은 이런 거는 생성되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메테인, 메테인과 산소가 반응해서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되는 이런 반응식을 완성을 해봐야 되겠네요. 자, 여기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에이치 포 기체고요. 그 다음에 산소 기체고요. 반응해서 이산화탄소 기체고요. 그 다음에 물 에이치 투 오. 자, 뭐 얘는 액체로 합시다. 자, 요렇게 됐고 반응 계수를 또 맞춰봐야 되겠죠. 자, 여기 탄소가 하나, 여기도 탄소 하나, 수소가 네 개네요. H 네 개. 그러면 에이치 투 오는 두 개가 만들어져야 되겠네요. 그랬더니 이 생성물 쪽에 O가 몇 개입니까? 여기 두 개, 여기 O가 또 두 개니까 총 네 개. 자, 그럼 오투가 몇 개 있었어야 됐죠? 두 개 있었어야 됐다. 이렇게 반응, 어, 화학 반응식을 일단 완성했습니다. 지금 메테인이 삼십이 그램이 있다는데요. 예, 삼십이 그램. 자, 이렇게 삼십이 그램이면 일단 몇 몰이냐, 몇 몰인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죠. 자, 몇 몰인지 계산하는 식 기억이 나나요? 자, 여기다가 한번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먹었을 수도 있으니까. 자, 물질의 양, 몰은 질량을 화학식량 그램 per 몰로 나눠주면 된다고 했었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지금 삼십이 그램을 이 메테인의 화학식량, 메테인의 분자량으로 나눠줍니다. 자, 메테인의 분자량은 탄소 원자량 십이, 산소 일, 아니 수소 일 해서 어, 일 네 개죠. 그래서 십육, 십육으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나누기 십육 그램 per 몰로 나눠주게 되면 이 몰이네요. 이 몰. 그리고 여기서 음, 이 물질들의 몰비가 얼마죠? 몰비. 몰비가 일 대 이 대 일 대 이죠. 일 대 이 대 일 대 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이 중에서 내가 지금 원하는 것은 메테인과 이산화탄소와의 관계니까 메테인과 이산화탄소가 여기에는 일 대 일이네요. 일 대 일. 자, 그래서 얘가 이 몰이면 얘도 이 몰 만들어진다.
자, 그러면 그거 이, 이산화탄소 이 몰의 질량을 구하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곱하기 이산화탄소의 분자량 사십사 그램 per 몰을 곱해주게 되면 팔십팔 그램이 되네요. 자, 이렇게 연습을 해봤는데, 자, 이런, 어, 작업을 왜 하냐, 이게 쓸모 있느냐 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사실 굉장히 쓸모 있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쓸모라기보다는 이 화학 산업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이 화학 반응을 통해서 공장 같은 데서 어떤 물질을 만들고 싶어요. 근데 뭐 이 만들고 싶은 양이 있겠죠. 그 양을 만들 때, 어, 그 재료, 반응물은 얼마나 필요한가 하는 것을 계산해 낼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암모니아 어디다 쓰나요? 암모니아. 암모니아는 질소 비료 만든 데 쓴다고 그랬죠? 자, 암모니아를 일 톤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암모니아를 만들 때 필요한 재료, 즉 반응물은 질소, 수소 뭐 이런 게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나 준비해야 될까? 이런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상황을 한번, 음, 풀어봅시다. 자, 암모니아 생성 화학 반응식 써볼게요. 자, 아까 재료가 질소 엔투 기체 그리고 수소가 필요하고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암모니아 엔에이치 쓰리 또 기체예요. 만들어지는데 개수를 나타내 보면, 자, 여기 수소 N, N이 두 개, 여기도 N이 두 개 되기 위해서 개수를 이를 쓰고, 그랬더니 H가 총 여섯 개가 됐죠? 에이치 투가 세 개. 이렇게 하면 일단 암모니아 생성 화학 반응식은 완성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암모니아를 일 톤 만들고 싶네요. 일 톤. 근데 여기서 그 지금 계속 질량 단위를 그램을 썼는데 갑자기 이제 톤으로 하려고 하면 어 이게 몇 톤인지 헷갈리죠? 자, 이거는 어 일 톤은 일 곱하기 십의 육 승 그램이에요. 자, 근데 이제 그렇게 지금 어, 큰 숫자로 나타내는 것보다는 조금 편리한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얘를 아예 일 그램이라고 취급을 합시다. 그래서 나중에 그램을 그램을 나중에 톤으로 그냥 바꾸면 되겠죠. 일 톤으로 계산 다 해놓고 이렇게 해볼게요. 그래서 일 그램이라고 취급을 하고 계산을 해봅시다. 자, 지금 암모니아를 일 그램 만들려고 한다. 그러면 얘는 몇 몰이, 그러니까 몇 몰이냐? 일 그램은 몇 몰이냐? 자, 그거는 그러니까 질량에다가 화학식량, 암모니아의 화학식량 십칠이죠. 십칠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십칠 그램 per 몰로 나눠주게 되면 십칠분의 일 몰이 되겠죠. 자, 그리고 몰비가 지금 몇 대 몇 대 몇이냐? 몰비가 일 대 삼 대 이죠. 자, 그리고 지금 암모니아와 질소와의 관계를 알고 싶은 거죠. 암모니아와 질소와의 관계. 그래서 자, 얘가 암모니아가 십칠분의 일 몰 만들어지려고 하면 질소는 일 대 이의 관계죠. 일 대 이. 그래서 질소는 삼십사분의 일 몰이 되어야지 일 대 이가 되는 거죠. 질소는 삼십사분의 일 몰이 필요하다. 그럼 요거에 지금 뭘 알아보려고 했는데 얼마나 준비해야 될까 했는데 질량으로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질량으로. 그러면 곱하기 질소의 분자량 엔 투 이십팔 그램 per 몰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삼십사분의 이십팔 그램이 필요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아까 그램을 톤으로만 바꿔줍시다. 그래서 필요한 질소는 삼십사분의 이십팔 톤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요거 약분을 해서 음, 십사, 요거는 십칠 이렇게 나타내면 더 좋겠네요. 십칠분의 십사 톤. 음, 요거 그냥 소수로 나타내면 약 영 점 팔이 톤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내가 어떤 물질을 만들려고 할 때 재료가 얼마나 필요한지를 알 수 있어요. 자, 사십일 페이지에 보게 되면 어, 문제가 두 문제 나오는데, 자, 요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해봅니다. 여기서 영상을 잠깐 끊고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일. 이산화탄소 분자 삼 점 영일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를 모두 연소시킨다네요. 산소가 필요하겠고요. 어, 이때 필요한 산소의 부피는 얼마냐라는 것입니다. 그럼 일산화탄소를 연소시킬 수 있다네요. 그럼 뭐가 만들어질까요? 일산화탄소보다 더 산소랑 붙어서 이산화탄소가 되는 거죠. 자, 그거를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내면, 자, 일산화탄소 씨오 기체고요. 요거와 산소가 만나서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계수를 맞춰보게 되면 사실 일산화탄소가 이산화탄소 되기 위해서는 O가 하나만 필요하죠. 근데 O가 두 개네요. 그러니까 얘를 두 개씩 변화시킬 수가 있겠죠. 이렇게 계수를 일단 써봤습니다. 자, 지금 일산화탄소가 삼 점 영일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 있다네요. 삼 점 영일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 그럼 이게 몇 몰인가요? 얘는 나누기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을 해주게 되면 이분의 일 몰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이때 얘네들의 몰비는 이 대 일 대 이다. 그럼 지금 알고 싶은 거는 산소가 몇 리터인지 알고 싶네요. 그래서 일산화탄소와 산소와의 관계 이 대 일이니까 그럼 산소는 몇 몰이 지금 필요한 거죠? 산소는 사분의 일 몰이 필요하네요. 자, 사분의 일 몰이면 몇 리터냐? 부피를 영도 실기압에서 부피를 계산해 보라고 하네요. 이거는 이십이 점 사 리터 per 몰을 곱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요 이십이 점 사의 사분의 일인 오 점 육 리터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밑에 있는 프로페인 기체를 연소시키네요. 완전 연소라고 하니까 산소가 필요하고 이산화탄소와, 이산화탄소와 물만 생기는 그런 반응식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해봅시다. 프로페인 씨 쓰리 에이치 에잇. 프로페인도 기체예요. 그 다음에 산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완전 연소니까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되겠네요.
자, 요때 개수를 맞춰보면 여긴 산소, 아니, 탄소가 세 개예요. 그럼 이산화, 이산화탄소가 세 개가 만들어지겠고 수소가 여덟 개네. 그러면 에이치 투 오가 네 개가 만들어지겠네요. 음, O의 개수를 세봅시다. O의 개수는 여기 여섯 개에다가 여기 네 개 합치면 열 개네요. 열 개. 그럼 오투가 다섯 개가 필요했겠다. 이렇게 화학 반응식을 완성했고요. 지금 프로페인이 이 점 이사 리터가 있네요. 이 점 이사 리터. 자, 요게 몇 몰인지 계산을 하게 되면 나누기 이십이 점 사 리터 per 몰 해주게 되면 이거는 지금 십분의 일 몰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몰비를 계산해 보면 몰비가 일 대 오 대 삼 대 사, 일 대 오 대 삼 대 사다. 그리고 지금 알고 싶은 것은 프로페인과 이산화탄소 수, 이산화탄소 지금 세 번째니까 삼, 일 대 삼. 그러면 이산화탄, 일 대 삼이면 이산화탄소는 십분의 삼 몰이 생성되겠네요. 그때의 질량을 물어봤습니다. 질량을 물어봤으니까 곱하기 곱하기 화학식량, 이산화탄소의 분자량 사십사 그램 per 몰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면 십이 점 삼 그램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해본 이 계산 방법은 사실은 어, 그 모의고사나 수능 쪽에서는 너무 기본이라서 이런 문제는 잘 내지 않아요. 그러면 어, 수능에서 나오는 양적 관계는 어, 이거보다 훨씬 어, 조금 어렵게 나오는데 음, 어떤 형태를 여러분들이 계산할 수 있어야 되는지 예를 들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상황이냐? 예를 들면 음, 여기다가 나타내 볼까요? 자, 수소 어, 에이치 투 삼 몰과 산소 이 몰. 자, 요렇게 반응해서 모두 반응해서 아, 여기서 모두 반응한다는 건 요 각각 다 모두 반응했다기보다는 반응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반응해서 물이 생기겠죠? 어, 물이 몇 그램 생길까? 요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어, 출제되는 형태 중에서 가장 쉬운 문제를 지금 내본 거예요. 자, 일단 수소와 산소가 반응해서 물 생기는 화학 반응식. 아까 여기, 여기도 있으니까 이거는 바로 그냥 써보, 써봅시다. 자, 이 에이치 투 플러스 오 투 해서 음, 이 에이치 투 오. 어, 이거는 뭐 액체로 해봅시다. 물이라고 썼으니까. 자, 이 경우에 지금 반응 전에 얘네들이 얼마나 있느냐? 수소는 삼 몰 있다. 산소는 이 몰 있다. 이런 상황이에요. 이게 반응 전이에요. 반응 전. 근데 수소가, 이 수소와 산소의 비가 지금 이 대 일로 반응하는 거죠. 그러면 수소가 삼 몰 다 반응하면 산소는 얼마나 반응할까요? 요거의 반인 일 점 오 몰이 반응하겠죠. 근데 만약에 산소가 모두 다 반응한다면, 이 몰이 모두 다 반응한다면 수소는 사 몰이 필요하겠죠. 근데 사 몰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요 경우에는 얘가 최대한 다 반응, 요 삼 몰이 모두 반응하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반응은 어떤 형태로 나타나냐? 이 삼 몰이 모두 다 사라진다. 마이너스 삼 몰. 그리고 얘도 같이 사라지죠. 반응물이니까. 반응물은 사라지고 생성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얘는 얼마나 사라지냐? 얘가 삼 몰 사라질 때 일 점 오 몰이 사라진다. 그리고 물이 생성되죠. 물은 얼마나 생성되냐? 물은 수소와 물과의 비는, 몰비는 이 대 이, 즉 일 대 일. 삼 몰이 사라지면 물은 삼 몰 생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때 어, 이 반응하는 몰비, 반응 몰비가 삼 대 일 점 오 대 삼, 이 대 일 대 이, 이 이 대 일 대 이 계수 비와 같다는 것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반응을 하고 나면 반응 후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자, 요거는 이제 다 사라졌죠. 빵이 돼버렸죠. 자, 그리고 이 몰이었는데 일 점 오 몰 사라졌네요. 영 점 오 몰이 남았죠. 지금 산소가 남았습니다. 그리고 물이 어, 삼 몰이 지금 방금 생성되었네요.
그럼 이걸 가지고 지금 물이 몇 그램이냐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물이 몇 그램이다. 자, 요거를 알려면 곱하기 물의 분자량 십팔 그램 per 몰을 해주게 되면 오십사 그램이 생겼네요. 이렇게 됐다. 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밑에 나와 있는, 그러니까 지금 방금 한 계산 방법대로 이거를 할 수 있어요. 여기 음, 질소 영 점 칠 톤과 수소 영 점 삼 톤이 있을 때 최대한 생성될 수 있는 암모니아의 질량은 어느 정도일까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방금 한 방법대로 계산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해볼까요? 자, 암모니아 생성되는 반응식은 아까 다 했으니까 바로 써, 써봅시다. 엔 투 하고 삼 에이치 투 해서 이 엔에이치 쓰리. 자, 이렇게 되고, 지금, 어, 요거 영 점 칠 톤, 영 점 칠 톤인데 이거를 아까처럼 그램으로 해서 하고 나중에 톤으로 바꿔봅시다. 수소는 영 점 삼 그램 있는 걸로. 그랬는데 지금 요거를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몰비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을 몰로, 어, 고쳐봅시다. 자, 몰로 고치면 여기는 질소는 몰 고치기 위해서 나누기 이십팔, 화학식량 이십팔 그램 per 몰로 나눠주게 되, 되면은 요거 나누면 사십분의 일 몰이 되겠네요. 사십분의 일 몰. 수소인 경우에는 얼마로 나눠야 되나요? 수소의 분자량 이로 나눠야 되겠죠. 나누기 이 그램 per 몰 해주게 되면 얘는 이십분의 삼 몰이 되네요. 이십분의 삼 몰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지금 반응 전의 상황이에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뭐가 뭐 어떤 게 모두 다 반응하는지 봅시다. 자, 여기 사십분의 일 몰이 모두 다 반응한다면 여기는 사십분의 삼 몰이 반응하겠죠. 그럼 남았네요. 이십분의 삼 몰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얘가 다 반응하면 얘가 남는다. 얘가 모두 다 반응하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모두 반응. 자, 그럼 반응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 반응은 몰비가, 반응 몰비가 계수비 일 대 삼 대 이다. 일 대 삼 대 이다. 해놓고, 자, 요거 모두 다 반응합니다. 자, 사십분의 일 몰이 사라지고 얘는 사십분의 일 대 삼, 삼 몰이 사라지고 일 대 삼 대 이, 암모니아는 사십분의 이 몰이 생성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반응 후는 반응 후는 얘는 다 사라지고 빵 되고요. 요거는 이십분의 삼 몰에서 사십분의 삼 몰을 빼니까 사십분의 삼 몰이 남았네요. 그리고 얘는 이거 남았다. 남음. 얘는 어 사십분의 이 몰이니까 이거 약분해서 이십분의 일 몰이 어 생성되었네요. 자, 요거의 질량을 물어봤습니다. 그쵸? 어, 질량을 물어봤으니까 여기에 어, 곱하기 암모니아니까 십칠, 십칠 그램 per 몰로 어, 곱해주게 되면 이십분의 십칠, 이십분의 십칠 그램이 되겠네요. 근데 이걸 아까 몇 톤인지 물어봤으니까 그냥 톤으로 고칩시다. 그래서 답은 이십분의 십칠 톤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까지 이십분의